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01장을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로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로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신명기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11장 1절에서 12절까지를 본문으로 보겠습니다. 신명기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성경을 펼쳐주십시오. 그러면서 교독을 하시는데 제가 먼저 1절을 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펼친 팔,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참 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이 새벽에 나누게 됩니다. 두 단어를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1절에 그런즉, 그 다음에 8절에 그러므로입니다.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죠. 이러이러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지요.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사랑하여라고 하는 말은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거든요. 우리가 사랑을 받았다면 마땅히 그 상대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요한복음을 우리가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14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리고 21절 이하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3절 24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증거가 뭐냐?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 너가 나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게 뭐냐? 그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런즉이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해요. 뭐 때문에 그런즉입니까? 그 앞에 두 절을 보시면 됩니다. 21절과 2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21절과 22절 시작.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네 하나님을 무엇하라고요? 사랑하라. 이게 맞는 말씀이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그분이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문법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조건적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조건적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이렇게 보다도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clears throat> 좀 더 세세하게 말씀하는 것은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면, 어떻게 지켜야 되냐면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항상이에요. 항상. 어쩌다가 가끔 이따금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항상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앞에 나오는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 요것을 양분해서 보시면 돼요. 그 앞에 책무라고 하는 말, 이것을 우리가 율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뒤에 세 가지 법도와 규례와 명령, 이것을 이렇게 보시면 되리라고 봐요. 우리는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있고 그러잖아요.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로 본다면 상위법 뭐겠어요? 뭐 헌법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하위법, 뭐 시행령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지자체의 어떤 뭐 규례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 규례들이니 시행령이니 이런 것들이 상위법에 어긋날 수는 없다고요. <clears throat> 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율례가 있어요. 그것이 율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앞서서 본 것으로 본다면 십계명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좀 더 그 백성들이, 그 성도들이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또 설명하고 또 설명하고 또 설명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법도와 규례와 명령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어찌하라는 거예요? 항상 지키는, 항상, 항상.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알고 그분의 구원을 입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늘상 예배자로 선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아니겠어요? 라고 한다면 이 예배는 시간 있을 때만 하는 걸까요? 이 예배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만 하는 걸까요? 이 예배는 그저 아닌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는, 우리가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이 예배는 내 삶 전체가 예배가 되어야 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귀하게 정해놓은 시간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더욱더 심혈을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뭐를 또 이야기하고 있냐면, 2절에서 그 7절까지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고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는가 하는 것들을 이 신명기서는 이제 광야를 지나서 조금 있으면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갈 백성들에게 지금 이 모세가 설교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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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모세가 다시 한번 회상시키면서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명령과 규칙을 지켜 행하는 것, 항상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내용이죠. 그러면 모세가 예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셨는가 회상하는 내용 중 몇 가지를 여러분과 보기를 원하는데, 그 첫 번째가 2절에 보면은 중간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3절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요것만 보더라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그리고 홍해와 광야를 지나면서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여러분들도 벌써 어느 정도 논술에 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 애굽 왕 바로에게 행한 10가지 재앙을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4절 그리고 5절 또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 것, 특별히 5절에 보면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여러분 답을 해보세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어떤 일? 내가 묻는 내가 좀 그렇죠. 어떤 일이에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요. 그러면서 한 사건을 특별히 거명을 해요. 한 사건을. 아마 모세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이런 경험도 하고 저런 경험도 하는데 다 이렇게 excuse 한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게 있어요. 저도 이제 목회를 이렇게 이제까지 해오면서 <clears throat> 여러 일들이 있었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이제까지 왔단 말이에요. 뭐 섭섭한 것도 있을 수 있고 뭐한 것도 있을, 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함에도 불구하고 다 이해하고 용서하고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게 있어요. 남아있는 게. 왜냐하면 그게 너무 컸기 때문에. 컸기 때문에. 아마 모세에게 요 사건이 그렇지 않나 싶어요. 다 이해하고 다 이해하고 다 뭐 그런 거지. 함에도 불구하고 또렷이 기억나는 하나가 있어요. 또렷이. 그게 뭘까요, 여러분? 그것이 오늘 그 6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6절. 뭡니까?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것을 보면은 모세에게 행한 뭐예요? 반역이에요, 반역. 이게 아마도 모세에게는 되게 마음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뭐 사람이라고 하는 게 거반 다 그렇잖아요. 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 말에도 보면 못을 박는다. 참 그 사람이 나한테 못을 박았다. 뭐 이런 표현들 쓰잖아요. 진짜 살아가면서 우리가 제 표현이 좀 어색한데 진짜 그러지 말아야 되겠어요. 누구 아프게 하지 말아야 돼. 아프게 하지 말아야 돼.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목사이니까 여러 사람들을 대하잖아요. 이 목회가 힘들다고 하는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무슨 여러 직업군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직업군들을 이렇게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그 안에 모여 있진 않아요. 다양한 사람. 여러분들의 뭐 회사면 직장이면 다 그 스펙트럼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보면은. 근데 목회는 그렇지가 않아요. 목회. 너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너무 다양한 사람들. 진짜 젠틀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진짜 별일 다 만나. 그분이 여기 안 앉으셨네. <clears throat> 내가 교육자들 보고 그분 오시지 못하게 했는데, 아니 며칠 전에 이 양반이 이걸 다 제끼고 앉아 있는 거야, 요 앞에서. 참 볼 수도 없고 참. 아, 별일을 다 만난다니까, 별일을. 아마 그분은 노숙하시는 분 같아요. 진짜 별일을 다 만나. 이렇게 지나오면서도 보면 진짜 마음에 못을 박는 사람들이 있어. 못을 박는 사람들. 참, 참, 참 모진 사람들 많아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참 상대방에게 그 왜 이렇게 못을 박을까? 아마 요 일이 모세에게 그랬던 것 같아요. 요 일이. 특별히 그 두 사람을 거명을 하거든요. 민수기 16장에 나오는 1절에서 35절까지 나오는 이 고라 자손의 반역이에요. 그래서 그때 땅이 벌어져서 아마도 이제 지진이겠죠. 이렇게 벌어져서 사람들을 삼켰다고 그랬는데 그 성경에 보면 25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에 함몰되어서 죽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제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그렇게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마도 그 중에 모세가 두 사람을 기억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유별나게 그랬던 것 같아요. 누굽니까? 다단과 아비람이에요. 다단과 아비람. 이건 뭐 신앙생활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성숙한 사람들인데, 다 그래도 우리가 그래도 배움이 있고 다 교양이 있는 사람들이 왜 상대방에게 그렇게 못을 박습니까? 왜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절대, 절대. 꼭 다 뭐 여러분들이 다 어른들이시니까 더 이상 말할 이유와 필요가 없겠지만, 저는 이게 목회를 하면서 먼저 번도 그랬고 여기서도 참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 참 신앙생활 참, 참 묘하게 해요. 그리고 참 사람들이 마음이 이 속에 꼬여 있어. 이렇게 보면은 아주, 아이, 그만 말해야지. <clears throat> 나도 이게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그런 게. 그러니 목사님 입장에서 그걸 뭐 대놓고 뭐라기도 뭐하고, 그러면 또 문제는 더 커져버리고, 그냥 참고 근데 참고 참고 한 것이 지금 기억나는 거예요. 또렇지 그런 부분들이 다 뭐 용서하고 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원체 자국이 심하게 남아있으니까 아마 모세도 그렇지 않나 싶어요. 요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하나하나 기억하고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그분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고 어떻게 붙드셨는가 하는 것들을 다 아는 입장이니까 그걸 그대로 실천하며 나아가라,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거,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그런즉 너희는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 모든 것들을 지킬 수밖에 없다. 왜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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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지 않느냐. 그러므로 한 번 더, 그러므로 8절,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뭐예요? 이거 안 지키면 인간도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어법이에요. 이게 보면 그렇게 사랑을 받고도 그렇게 은혜를 받고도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모세가 또 하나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너희가 예전에 살던 땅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 때 어디 살았습니까? 고센이라고 하는 지역에 살았잖아요. 그 고센이라고 하는 지역에 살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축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왜 고센인가? 그곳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학교 때도 우리 다 배운 거예요. 나일강 하류, 그 하류 중에서도 뭡니까 여러분? 나일강 하류, 삼각주, 이런 거 우리 학교 때 배우고 그랬잖아요. 거기가 좋은 땅이 아니에요.
풍성한 땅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뭐 물이 넘침이 있곤 하지만 물이 넘침으로 인해 가지고 상류에서부터 가지고 온 그러한 퇴적물들을 쌓아서 그 땅이, 아니 뭐 별 얘기를 다 하네, 풍요롭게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땅이 좋은 땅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사는데 부족함이 없었어요. 나중에는 그것을 뭘로 알 수가 있냐면 10절에 봐봐요, 여러분. 10절. <clears throat> 10절 그 중간부터 보면 거기에서는, 그러니까 애굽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이런 말이에요. 여기서 발로 물을 댄다라고 하는 요 말은 흔한 말로 이제 바로 옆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서 뭐 냇가라든가 뭐 그러니까 나일강이니까 그래서 아마 수로를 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수로를 내서 우리 흔히 관개수로다 이런 표현하잖아요. 내 가지고 그런 거 여러분 기억나죠? 이 물을 올리는데, 근데 이 애굽에 이 당시에 뭐가 있었냐면요, 난 그 어릴 때 그 염전 보면 아는데 염전에 이 물기를 내고 그 물을 그 소금을 만들기 위해서 그 염전 그 밭으로 물을 넣을 때 뭐를 씁니까? 그 이게 발로 밟아서 하는 건 뭐라고 그러지, 그거? 예? 이게 위에 올라가서 발로 물레방아? 물레방아? 그런 게 있었어요, 이 당시에. 이게 있잖아요. 발로 물대기를, 요 말이 바로 그런 말이에요. 이 물레방아 같은 이 밟으면은 그 어릴 때 보면 이렇게 올라가서 밟으면 그 사람의 무게에 의해서 이게 돌잖아요. 그래서 물이 그 올려지고 올려지고 올려지고. <clears throat> 저도 어릴 때 그 저희 집이 그런 건 한 건 아니지만 그 한번 재밌어서 해본 적이 있는데 그 조심해야 되죠. 어쨌건 그렇게 해서 물 대서 채소하고 농사하는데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봐봐요. 그 10절 앞부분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네가 애굽 땅과 어때요? 같지 아니하다. 같지 아니하다. 거기는 물대기도 좋고 다 그랬는데 그럼 뭐가 안 돼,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 땅은 11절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뭐 냇가라든가 강이라든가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면 안 되는 땅. 여러분 열왕기상 18장 기억해요? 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그 땅에 흉년이 드니까 3년 6개월 흉년이 들었잖아요. 흉년이 드니까 누가 진짜 신인가 그거 하는 것. 그래서 이 땅에는 어떤 신이, 이제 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입장에서는 신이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예요? 풍요를 준다고 하는 바알이 신인 거예요. 바알이. 비를 주고 풍요를 주는 이 바알을. 그래가지고 바알을 섬기기 위해서 막 그랬던 것을 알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애굽에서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고 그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그 다음에 12절이 중요합니다. 12절. 그 땅은 어떤 땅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돌봐 주시지 아니하면. 요 말을 모세가 왜 할까요, 여러분? 요 말을. 앞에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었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우리가 오게 되었다. 너희가 이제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이런 땅이다. 요 말을 왜 할까요? 그게 12절이 결론인 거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 조건절로 이야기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땅, 돌보아 주셔야만 사는 땅. 그게 누구입니까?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인 거죠. 그리고 이제 요거 여러분 기억돼요? 예전에 요렇게 안 돼 있었고 연초라고 되어 있지 않고 연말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뭐라고 돼 있었죠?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기도하실 때 요거 인용해서 기도하시곤 하셨어요. 세초 세말 이런 말 기억돼요? 네, 그렇게끔 예전에는 표현이 돼서 이제 연초 연말 이렇게. 그래서 한 해의 시작부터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때까지 하나님 저희를 도우시되 하나님의 눈동자와 같이 저희를 도와주셔서 인도해 달라고. 이게 여러분 오늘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꼭 여러분 받으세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아멘 하고 딱 받으면 그대로 나아가면 얼마나 멋진 그런 신앙생활이 되겠어요. 여러분, 참 여러분 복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른다고 하는 것만큼 이것만큼 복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들은 너무도 귀한 자리에 계신 거고요. 우리 방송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놀랍게 인도하시는 건지 꼭 기억하시고, 꼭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항상 지켜 행하는 그러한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참 옆에 분들과 서로 인사하게 하고 싶은데 뭐라고? 여러분들은 큰 복을 받으신 분들이십니다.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큰 복을 받았다. 나는 큰 복을 받았다. 스스로 축복하세요. 여러분 스스로 축복하시고 끝까지 잘 지켜나가되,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2절 봐봐요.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꼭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이 귀한 은혜들을 잘 전해주어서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잘 클 수 있도록 꼭 그런 은혜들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도 감사의 기도를 올리죠. 우리 찬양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죠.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 잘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약속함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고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를 돌보시고 저희를 역사하시고 저희 가운데 은혜와 긍휼로 함께하시고 주여 도와주셔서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